자, 안녕하십니까.
쥐 같은.
여기는 저
야, 이거 뭐 코너, 코너 이름 같은 것도 해야 되지 않아?
이천십칠 공채 Follow me, follow me 이거 어때? Follow me, follow me, follow me, follow me.
좆같은데?
이천십칠 공채
그렇게 개좆 같은 소리는 처음 들어봤어. 진짜로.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진짜 좆같네. 어?
Follow me, follow me. 이천십칠 공채, 이천십칠 공채 Follow me, follow me. <laughs>
아씨, 이런 것도 생각 안 하고 뭐 했어 진짜. 아씨.
나는 이게 다야. 그 다음은 네 역할이야.
그래?
음.
그럼 follow me follow me 할까?
편집할 게 아니잖아. 코너리 뭐가 중요해? 마. 이 새끼 지금 오냐오냐니까 이 새끼야 진짜.
듣고 보니 네 말이 맞는 것 같아.
오니.
응? 자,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서울시 종로구 경희궁길 철수와 존슨의 취업학개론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취준생 여러분들의 영원한 동반자, 취준생 여러분들의 영원한 동반자이자 경쟁자, 전업취준생 철수입니다.
앞으로 안 나와, 씨. 네, 저는 대한민국 취업계의 대통령 존슨입니다. 응? 우리 이걸로 시작하자.
자, 오늘 특별히 저희가 그 취준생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 어, 그 어디서도 나 이거 전체만 하라 그랬잖아.
지금 할게.
화면을 클릭하면 된다고.
알아, 알았어. 화내지 마.
아, 아니 화면만 클릭하면.
무서워. 아니, 무섭다고!
자, 그렇습니다. 지금 공채의 어떤 그 헬 게이트가 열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공채로 가는 길을 저희가 특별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야, 멘트 수준 진짜 떨어진다.
아니,
야, 나, 너 이래가지고 라디오스타 나갈 수 있겠냐? 어?
나 라디오스타 안 나가.
그럼 라디오가 좋은 사람들, 그럼 어디 나갈 거야?
나 라디오스타 안 나가. 아카데미 시상식.
그래.
아니, 저희가, 아, 솔직히 말해서 그 요즘에 그 합격을 위한 그런 팁들을 가르쳐주는 컨설턴트들 많아.
잘해봐.
근데 솔직히 그 중에 내가 봤을 땐 칠십, 팔십 퍼센트는 공채조차 준비해보지 않은 그런 사기꾼들이 많잖아.
그렇죠, 그렇죠. 어, 뭐 자소서에 무슨 항목이 나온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이게 한 태반일 거예요.
아니, 그리고 문제는 그 사람들은 여태까지, 아이, 왜 그래.
그 취업의 신이라는 그 사람 있잖아.
우리는 남 비난하지 않아. 근데 그 사람들은 정말 뛰는 법을 가르쳐주고 정말 지금 걸음마도 시작하지 않은 여러분들을 위한 맞춤형 교육은 없다.
저격만 하죠.
저는, 저는 이런 말 하고 싶은 거지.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떤 기업에 지원을 하려고 하는데 어디서 지원을 해야 되는지, 네이버는 어떻게 들어가는지조차 모르는 사람들이 태반이라고.
음. 아니, 그러니까.
어, 크롬은 어떻게 키는지, 크롬은 어떻게 키는지 알아?
지금,
크롬이 뭔지 아냐, 이씨. <laughs>
아. <laughs> 지금도 아무튼 이 고령화 시대에 제가 정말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그 회사에 지원할 수 있고 또 지원하는 과정에서 이건 이렇게 해야 어떤 합격을 좀 가능성을 높일 수 있다. 이런 것도 유쾌한 정말 유의미한 팁들을 가르쳐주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아, 재밌게 가르쳐주잖아 우리가.
아, 그래 그래 그래. 아, 네, 네.
자, 손씨 오늘 기업은 어디죠?
대한민국 자동차계의 원스톱 현대차입니다.
아, 좋습니다. 아니, 원래 현대자동차가 공채를 잘 안 하기로 유명한데 올해는 공채를 한다고 그러는 거야.
그렇죠, 그렇죠. 음, 그리고 현대자동차는 저희랑 또 되게 인연이 많은 회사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특별히 음. 저희가 직접 한번 공채 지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저희가 지원을 뭐 해볼까요? 저희가
자, 그럼 우선 저, 어, 오늘, 지금 오늘 현재 구월 칠일인가요? 오늘이?
어?
아, 네, 그렇죠. 구월 팔일입니다.
구월 팔일입니다. 오늘 구월 팔일이 현대자동차 어떤 공채 그 마지막 날인데요.
네.
저희가 특별히 그, 어, 공채 직접 지원해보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어, 어떤 항목에서 어떻게 써야 되고, 이 항목에서 현대자동차가 이런 걸 좀 개선했으면 좋겠다, 이런 것까지 좀 담아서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저희가 또 너무 초급 수준으로 할 수는 없으니까 뭐 네이버에 들어가는 거는 생략하도록 할게요.
음.
네이버 정도는 들어올 수 있는 분들, 한 고급 정도 수준이 되는 분들이 저희 방송을 들으실 테니까.
야, 마우스 네가 하는 거라 그랬잖아, 오늘.
아, 알았어요.
자, 클릭하세요.
어, 야, 이러니까 드디어 우리가 한 몸이 된 것 같네, 그지?
그러게요.
자, 현대자동차 채용을 검색해서 현대자동차 인재 채용 페이지에 들어왔습니다. What makes you move?
공고 먼저. 어, 그거.
이천십칠 년 하반기 신입 인턴 채용.
아이, 클릭.
What makes you move?
클릭을 했어야지.
당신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뭐 하는 거야. 클릭해.
어, 이거, 이거, 야, 이거 타이밍 맞추기가 힘드네요. 봐봐. 어! 늦었어! 어!
야, 클릭이 안 돼?
어. 자, 클릭을 했더니 지금 전체 나와 있는 게
아니, 꼭 그렇게 앞에 가서 봐야 돼? 너 개인 방송 아니야.
죄송합니다.
내려봐.
안 내려가네, 안 내려가네, 씨발.
아, 여기 신입, 신입.
아, 맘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다, 진짜.
신입, 신입. 응.
야, 왜 휠이 안 먹혀? 어?
반대로 해. 휘를 반대로 해.
어, 호호! 자, 지금 떠 있는 거 보니까 이천십칠 년 현대자동차 플랜트 부문 촉탁직 계약 형식.
종료? 시간 끝났나봐.
야, 씨. 응? 응?
응, 봐봐. 어, 뭐야, 안 돼? 열두 시까지였나? 어, 위에 봐봐. 구월 팔일 써있다.
모든.
씨, 진짜.
우리는 현대자동차에 쓰지도 않고 지원하지도 않겠습니다.
아니, 으!
지원 요건 보면은 이천십팔 년 이월 졸업 예정자 혹은 기졸업자인데 이걸 왜 굳이 오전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 받아야 되냐고!
그러니까 뭔 소리야. 지들 일 편하게 하라고 진짜 뭐 하는 거야.
야, 진짜, 진짜 노개념이다.
한 여섯 시까지 받으면 지들 야근해야 되거든. 뭐 그렇게 돈 많이 받는 사람들 이거까지 신경 안 쓰나?
와, 씨. 어.
아니, 그냥 솔직히 말해서 백수들이 누가 아침에 일어나.
야, 근데 진짜 좋은 회사인가 보다. 어?
뭐가 좋아?
진짜 인사팀 야근 안 시키려고 이렇게 하는 거야.
이러고 야근하는 거야, 얘네는.
야, 진짜 하려면 이렇게 해야 되나 봐요.
이러고 야근한다니까. 여섯 시까지 해도 야근하는 게 아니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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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무튼 현대자동차 지금 관계자께서 보고 계시면 이거 분명히 시정해야 됩니다. 이게 뭡니까? 아니, 요즘 취준생들이 누가 아침에 일어나.
가자. 그래! 다음부터는 십삼 시 삼십 분까지는 해주세요!
아니, 왜 자꾸 다른 기업들이랑 다르게 하려고 그러는 거야. 삼성그룹 채용이 지금 진행 중인데요. 어제부터 시작, 시작됐어.
아, 그래요?
어, 저희가 관련해서 삼성 채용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 그래. 삼성이나 그랬어. 자, 삼성.
네이버에 딱 치면 나옵니다. 삼성 채용 홈페이지가 나오는데, 어, 미안해. 삼성, 아, 삼성 커리어스, 그치? 어.
어, 그래요. 삼성커리어스닷컴이고요.
이게 바로 삼성 채용 홈페이지입니다.
네, 네이버에서 검색을 하셔도 되고, 다음 가셔서 검색을 하셔도 됩니다.
맞습니다. 삼성, 삼성 채드래곤.
구글에서는 하지 마세요. 음. 자, 삼성. 인재를 중시하고 키우는 기업 문화. 기업이 곧 사람이라는 신념을 바탕으로 모든 사람이 각자 고유한 역량과 잠재력을 가진 우수한 인재이며 세상을 움직이는 원동력을 믿습니다. 야, 이거 무슨, 야, 한 문장을 이렇게 길게 쓰냐.
무슨 개소리, 무슨 개소리를 하고 있어. 아.
야, 이거 무슨 판결문도 아니고, 씨, 아유, 그, 그건 하지 말고.
야, 이거, 이거 시계도 이런 거 하면 안 되지. 갤럭시 이거 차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그러네?
뭐야.
야, 이 친구, 야.
아니, 노트북 삼성이면서 왜 이거, 시계는 이거 뭐 어디 거야 대체?
그러게. 야, 이것도 제일모직 건지 한번 알아봐. 이 셔츠. 어?
어, 관련자분께서는 저 답변 주세요. 공식적인 답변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떠있는 채용 공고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삼 급 채용 시작됐습니다.
지금, 지금이 구월 팔일 금요일 오후 한 시 오 분이고요. 삼 급 신입 채용.
자, 상급 신입사원 채용 공고 삼성 전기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그 저희 그 지금 그 채용 취업 컨설턴트 업계 일 타 강사인 홍기찬 형, 기찬 형이죠.
아, 아. <laughs>
홍쌤께서 지금 다니신, 다니셨던 그 계열사인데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음, 본인이 삼성 전기 다니셨다는 말씀은 안 하시죠?
삼성 그룹이라고 많이 말씀하시죠.
어, 그렇죠, 그렇죠. 삼성그룹이면 보통 삼성전기라고 하니까.
자, 공고를 보겠습니다. 아, 보통 이 툴은 똑같아. 삼성전자도 이렇게 나올 테고, 근데 뭐 세부적인 어떤 그 직무가 좀 다르게 나오겠지.
어, 그러니까 이거 딱 뜨니까 전체 화면으로 안 뜨네. 굉장히 불편합니다. 자, 구월 육일부터 구월 십오일까지. 그렇게 길진 않네요.
음.
이메일 주소 헐팍? 헐팍.
야, 우리, 우리 이거 없애고 그냥 이것만 보여.
헐팍이 누굴까요?
이 화면에서는. 그래도 돼.
그럴까요?
어, 그렇게 하면 되잖아.
아니, 왜 이렇게 하죠? 왜 어때?
너무 작게 나오잖아.
아, 씨발.
야, 이게 이렇게 뜨냐? 진짜 말도 안 되는 거 아니야? 너무 불편한 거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어! 야, 이렇게 해놓은 거랑 똑같잖아, 지금. 봐봐, 그지?
그냥, 그냥 그렇게 해.
어, 그냥 이렇게 합시다.
자, 아, 이게, 아, 저희 같은 문과 갔을 때가 지금 경영지원직밖에 없네요.
어, 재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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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그러니까 모집 전공도 상경, 상경 아니면 뭐 철학과 이런 데는 전혀 뭐 해당 사항이 없네요.
그러네. 부전공 포함해서 상경 관련 전공한 사람들만 한 거니까,
철수 씨는 어떻게 됩니까? 행정학과니까 저기 해당이 안 되네요.
그러면 안 되겠네. 어. 전, 안 되네.
저 같은 경우는 신방과니까 해당이 되지 않을까요?
상경이잖아. 씨. 상경이 뭔지 몰라?
저거 무조건 쓰면 되는 거야. 야, 저런 거, 이런, 어, 이런 거 딱 쓴 다음에, 어, 그러면, 어, 이 자식, 이거 전공도 아닌데 팩이 있네 하면서 이렇게 빡 쓰레기통에 버려버리는 거지.
그래, 쓰면 됩니다.
연구개발직은 재료, 금속, 화학, 화공, 섬유, 고분자, 기계, 전기전자, 물리, 수학 전공을 모집을 하고 있네요.
자, 그리고 경영지원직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상경, 그 재무 직무를 뽑는 거네. 그치? 재무 담당자 뽑는 거고.
음,
자, 지원자 같은 경우 이천십팔 년 이월 이전 졸업 또는 졸업 예정인 분.
음, 아, 그죠, 그죠.
저희는 지원 가능한 거죠. 자, 그 아무튼 그 이천십팔 년 일월, 이월 입사 가능한 분을 뽑는 거고. 야, 하여튼 얘는 이게 좋아, 그치? 뽑히고 나서 그냥 바로 한 삼 개월 쉬는 거잖아.
아, 그죠, 그죠. 어, 이게 진짜 좋지. 영어 회화 자격을 보유하신 분!
야, 너, 너 라섹하지 않았어? 그렇게 가까이서 봐야 돼? 안 보여?
아, 제가 노안이 있어서 그래요. 라섹으로 노안은 못 고칩니다. 자, 그리고 지원 직군. 야, 이게 육 급이 더 높은 거지? 아, 그러네, 그러네. 연구개발직은 아무래도 그 지원 가능한 어학 등급이 조금 낮네요.
음, 음, 음.
오픽 같은 경우는 아이엘, Intermediate Low. 그리고 경영지원직 같은 경우는 아이엠, Intermediate Medium.
야, 야, 이거 삼성전자로 하자. 많이 보니까. 자, 아무튼 뭐, 근데 사실 상경 계열을 많이 쓰겠지만, 사실 다른, 우리 같은 사람들 쓸 수가 없잖아. 우리 같은 사람들 쓸 수 있는, 뭐, 가장 많이 쓸 수 있는 삼성전자 한번 보죠.
그렇죠. 삼성전기를 저희가 본 거는 일종의 좀 정치적인 목적이 있었고요.
그렇죠. 저희 어떤 오마주죠. 홍쌤을 위한 오마주.
음. 자, 보시면은 삼 급 신입사원 채용 모집 분야가 씨에프, 아이엠 부문 및 전사 직속.
음.
이게 무슨 부문이야? 자, 그래서 직군 같은 경우는 철수씨가 읽어보시죠.
자, 연구개발 소프트웨어 기술직, 이거 뭐 공대죠. 영업 마케팅직은 전공 무관.
음.
영업 마케팅 직군 국내 영업도 이제 전공 무관.
전공 무관.
전공 무관, 어디는 나가 어디 하나만 걸려라 써봅니다.
직무 무관, 오늘도 힘내서 어디 하나만 걸려라 써봅니다.
<laughs> 이게 이 노래네.
자, 그리고 경영지원직 같은 경우는 재무.
아, 여기서 재무를 뽑네요.
어, 상경이네. 이것도 상경이고요.
음. 그다음 구매 직군도 전공 무관.
전공 무관.
아, 이거 진짜 문과 쓸 밭이네, 진짜. 음.
그렇죠. 근데 사실 이 전공 무관이라고 돼 있는데도 공대가 쓰면 더 잘 됩니다.
아, 그렇겠죠.
음.
아무, 아무래도 그 제조회사니까.
그래, 영업 마케팅 같은 것도 공대같이 잘 아는 애들이 훨씬 잘하겠지.
그치. 어.
자, 그리고 디에스 부분 보시면은 연구개발, 소프트웨어, 설비 엔지니어, 생산관리직.
음. 자, 그리고 뭐 영업 마케팅직 뭐 이런 건 전공 무관이고, 또 재무, 아무튼 뭐 비슷하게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 비슷하게 직무는 비슷한데 이게 뭐야?
음.
전사직속이랑 디에스 부분 뭐가 다른 겁니까?
이거 네이버 찾아보세요, 지금. 이거 네이버 있잖아.
아, 그러네. 나 몰랐네. 얘는 꼭 뭐 이렇게 이상한 거를 써놓냐?
그러니까 우리가 좀 알아듣게.
그러니까 디바이스 솔루션이라고 하고요.
음.
아이엠은 Information Technology.
And Mobile Communication.
음, 음, 음.
무선사업부라고 그러잖아, 보통. 그 다음 씨이, Consumer Electronics. 아, 이거 백 세까지 약간 그런 건가 보다.
어, 가전 부분인 것 같고 디바이스 솔루션은 뭔지 저희 잘 모르겠어요.
어. 그 디바이스의 어떤 해결책을 제시하는 그런 부서야, 이거.
음. 그런 식으로 면접에 들어가면 되겠죠?
자, 어, 지원 자격 같은 경우도 아까 그 삼성전기와 비슷합니다. 이천십팔 년 이월 이전 졸업 혹은 졸업 예정인 분. 그러니까 내년 일월, 이월 입사 가능한 분이고요. 또, 아무튼 뭐 비슷한데, 아, 또 뭐냐. 왜 이렇게 넘어갔어? 자, 그리고 이 영어 어떤 지원 가능 최소 등급 같은 경우가, 아, 그 영어 회화 자격을 보유하신 분만 지원할 수 있는 거야, 이것도. 그치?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예전에는 오픽만 됐었는데 이제 뭐 토익 스피킹까지 받으니까.
지원 가능 최소 등급이, 음, 음,
근데 영업 마케팅 직군이 아주 그냥 높네요.
아이에이치를 요구하네.
어, 아이에이치. 토익 스피킹으로 따지면 칠 급이고요.
그치. 디자인직은 없어도 돼. 그 외의 직군들은 아이엘, 아이엠 이렇게 뭐 분류되어 있네, 그치?
음, 음. 그렇죠. 연구개발직은 아이엘, 그리고 경영지원직 같은 경우는 아이엠이네요.
음. 괜찮은 것 같아. 솔직히 아이엠 따는 게 어렵진 않잖아.
음, 음. 아, 그렇죠. 아이엠은 뭐 그냥 뭐 지금 가서 우리가 해도 뭐 아이엠, 너는 아이엘.
근데 아이에이치 새끼야. 근데 공대 같은 경우가 사실 영어를 쓰는 경우가 많지 않으니까 이렇게 좀 차등해서 이렇게 받는 게 저는 어떻게 보면 합리적이라고 보고, 옛날에 똑같이 받았잖아, 아이엠으로.
그렇죠. 음, 음.
근데 이거 약간 분화시킨 거야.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거 얼마 전부터 분화가 되긴 했을 거예요. 근데 사실 그 공대생들이 영어 훨씬 그 학교에서 많이 쓸 텐데.
음.
막 원서 같은 거 엄청 찾아보잖아.
근데 토익 같은 거 잘 못해.
음, 네가 뭘 한다고 그래, 씨, 새끼야, 진짜. 네가 공대생이냐?
야, 너 엄청 크게 나온다. 봐봐.
야, 어차피 존만하게 나오는데 여기 얼굴이라고 크게 나옵시다, 씨.
자, 그리고 보면은 뭐 전형, 전형 절차.
그리고 보면은, 자, 보시면은,
음. 아, 지원서는 구월 십오일 금요일 오후 다시, 다섯, 그래, 다섯 시 정도까지 해야지.
그래, 오후 다섯 시. 야, 이런.
아니, 현차는 뭔데? 니네 뭔데 이래?
그러니까, 야, 이러니까 현차 삼성, 삼성 현차라고 하는 거 아니야?
현차 삼성, 삼성 현차? 현차가 먼저 끝나서 현차라 그러는 거야?
어, 그런가?
야, 현차 이제 뭐 중국에서 망할 텐데, 씨.
자, 그래서 전형 절차 보시면은, 직무적합성 평가를 먼저 하시고, 그리고 직무적성 검사.
음.
직무적합성 평가가 싸, 쥐사트인가? 그럼 직무적성 검사는 또 뭐야? 이건 그, 그거 아니야? 당신은 불에 현혹됩니다. 그런 거 아니야?
직무 적합성 평가가 이 자소서, 그 직무, 요즘 직무 중심으로 자소서를 쓰잖아. 거기서 직무 적합성 평가하고 나서 그 다음 직무 적합성 검사 한다는 거야.
음. 그 다음에 그럼 직무적성 검사가 쥐사트야?
음. 어.
아, 그 다음에 면접.
여기는 자소서를 직무 적합성 평가라고 하는 거야.
어, 맞아. 아, 얘네는 왜 이렇게 좀 일반적인 용어를 쓰세요?
그러니까 현,
씨에프, 아이엠, 디에스, 씨.
아니, 그러니까 현차 삼성, 삼성 현차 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씨. 야, 그, 현차로 시작해서 현차로 끝나서 그러는 거야? 자, 그래서 뭐, 보시면 전형은 되게 간단합니다. 간단한데, 쉽지 않죠.
음.
전형 일정을 보시면 지원서 접수는 구월 십오일 오후 다섯 시. 그러니까 오후 다섯 시까지 해야지. 이러니까 현차 삼성, 삼성 연차하는 거 아니야.
<laughs> 자, 계속하세요.
자, 그리고 삼성 직무적성검사, 이게 아마 지스타트를 얘기하는 것 같은데 시월 이십이일 일요일에 보게끔 돼 있네요.
음.
국내 다섯 개 지역, 서울, 부산, 대구, 대전, 광주.
음. 자, 그리고 면접은 십일월 중이고 합격자 발표 및 건강검진도 십일월 중에 발표 나서 삼성 같은 경우 이제 그 입사까지 약간 기간이 남잖아.
음,
이때가 어떻게 보면 인생의 마지막 전성기인 거지.
그죠. 한 보통 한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 주니까 십일월, 십일월 중에 발표가 난다고 하면은 아마 한 이월 정도쯤에 입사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렇지. 어. 그러니까 내 친구도 이때 보면은 거의 마이너스 통장, 통장 뚫고 놀러 가더라고.
아, 그죠, 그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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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그게 약간 현명한 방법이고.
그리고 기타 보시면은 뭐 중국어 자격 보유자 이런 것도 있고요. 이거 보이시죠? 제가 굳이 읽어야 됩니까? 자, 그리고 공인 한자 능력 자격 보유자, 한국어 문해, 어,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건 대충 있고, 이거 직접적으로 한번 가보지. 우리 좀 후보 좀 빨리 해야 돼. 사람들이 지금 답답해서 벌써 다 나갔어. 이 방. 지금 좀 시청자가 없잖아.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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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자, 로그인 했습니다.
야, 그러니까, 아, 이거 뭐 저희가 하니까 하는 건데, 그러니까 하니까 하는 건데 이렇게까지 뭐 회원가입을 해야 되나 싶어요, 진짜.
자, 약속. 삼 급 신입 채용. 그러니까 사실, 어, 자소서 쓰는 거보다 이런 거에 시간을 더 이렇게 먹는 거야.
그래.
이력서 같은 거 하고 쓸데없는 거.
그래, 아, 야, 진짜 취준생들이 여기만 써? 여기만 쓰냐고!
자, 이거 준비하세요. 어, 삼성전자 저희가 그 선택했고요. 그 다음 모집 공고는,
네, 그 다음에 모집 공고. 이거겠죠?
예.
여러분들한테는 이거는 해당 사항이 없는 거예요. 딱 보면 영어니까, 그지?
일단 영어는 아니야. 어.
자, 지원 부문. 자, 아까 저희가 상세하게 말씀드렸죠? 씨아이엠은 뭐였습니까? Consumer 아이엠은?
Electronics. 어, Intermediate medium.
그렇지. 그래서, 오, 야, 근데 아까랑 좀 다르다.
부문 공통으로 해.
아, 그렇구나. 한국 총괄? 부문공통? 디에스 부문공통, 메모리 사업부, 엘이디 사업팀, 반도체 연구소.
부문 공통으로 해, 그냥.
그러니까 이거 너무, 얘는 너무 복잡해.
그러니까 취준생들이 알기에 약간 너무 자기네들 중심, 중심으로 해놨어.
어?
그러니까 직무 중심으로 구분을 하고 연수 때 그냥 뿌리는 거지.
그래, 아니, 이게 진짜,
이런 식으로까지 구체화될지는 난 잘 모르겠어.
어, 아니, 그, 좀, 구체화하려면은 취준생들이 좀 알아들을 만한 걸로 이렇게 하든가, 얘네는, 어, 그지, 그지.
그 정보, 어. 아니면 옆에다가 그냥 어떤 인포메이션 같은 걸 달아놓고 설명을 해주는 거야. 이게 뭐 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이게 진짜 뭐, 일 등의 자존심인가? 뭐, 이렇게까지 해야 돼? 자, 보시면은 저희는 당연히 영업 마케팅직으로 지원을 해야겠죠?
그렇죠.
자, 영업 마케팅 지원서 작성하기, 저희 공고는 이미 봤으니까 지원서 작성하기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취소!
근데 아마 신입 채용 홈에 가면은 그런 관련된 정보가 있겠지만 사실은 우리가 지금 작성하는 입장에서 그런 거까지 다 볼 수가 없잖아.
아, 그죠?
약간 그, 아니 유저 인터페이스 같은 거 몰라?
그러니까, 아니, 어, 그렇지.
이런 걸 옆에다 물음표 띄워놓고 어, 그 바로 어, 링크를 해주면 될 거 아니야.
좋은, 좋은 말이었어. 유저 인터페이스. 그 좀 취준생 친화적으로 만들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너무 그 진짜 갑질하는 것 같다는 느낌도 들고.
아, 그러네요. 이, 이런 게 또 일일이 갑질 아니겠습니까?
어, 아니 남의 집에 놀러 온 기분이야? 지금 나는 우리 집에 들어가는 건데 지금.
음. 지원서는 본인이 직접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인 확인을 위해 인증 절차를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이것도 도로 표지판 하는 거 아니야?
아이씨, 이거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해봐 해봐.
아, 진짜.
아, 본인 확인 정말 철저하네요 우리나라. 아, 미국 사람들은 저 뭐야.
그러니까. 야, 야, 그러면 민증 없으면은 지원도 못해?
해, 해.
아, 그건 당연한 건가요? 자, 이거 하면은
네 이름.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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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이렇게.
아, 저희 어떤 그 위장 지원에 정말 최대 난관을 마, 마주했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야, 이거 다음부터는 <laughs> 네 이름으로 하자. 어?
왜?
너는 어차피 이직할 생각 있잖아.
뭔 이직이야?
응?
어, 이직할 생각 있으면 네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소라 이거 가려줄 거지?
소라야? 이게 소라야라, 소라야, 소라야라고 하자.
소라? 뭐?
소라야. 걔도 예명, 가명 써줘야 되는 거 아니야?
소라야? 그래, 소라야? 소라야 이거 다 가려줘. 어, 나 왜 이렇게 안 보이냐.
그게 안 보여? 아이씨, 안 될 거야, 계속. 자, 됐습니다. 된 것 같습니다. 음.
자, 됐고요. 개인정보 및 자, 전체 동의를 먼저 하고 선택을 빼면 됩니다.
빨리, 이거 빨리. 시간 없어. 하고 선택 빼고. 음. 자, 선택을 항상 빼주세요.
네, 이런 거 여러분들 다 개인정보 중요한 거니까요.
다음 단계로 이동!
취소!
이동!
확인! 아, 음, 아, 근데 여기서 보면 또 중요한 사실을 알 수 있네요.
아우, 정말 개인정보가, 어,
그 회원 가입할 때 이름이랑 본인 확인할 때 이름은 달라도 되는 거야.
달라도 되네. 어, 그러네.
어. 이건 뭐, 이거 그다지?
자, 그렇죠.
이렇게. 자, 이걸 누르면 되겠죠? 확인!
자, 여러분 빨리빨리 따라오세요. 어, 시간이 없습니다.
음, 음.
네, 됐어, 그냥 해.
이건 뭐 저희 다 봤죠, 봤죠?
어.
봤어. 그럼 X 해주시고요. 자, 기본적상. 아, 이거 계속 나와, 내 이름!
주소, 주소 그냥 줘.
야씨.
내가 칠게. 이거 아무거나 해도 돼.
야, 그 도곡동 타워팰리스로 하자.
음. 나 맨날 강남구 청담동 모나미 빌딩으로 했어. 자, 저희는 삼성전자 빌딩으로 가상으로 하겠습니다. 여기, 아니, 일 층 새끼야.
일 층 경비실.
십칠 층.
일 층 경비실로 해!
십칠 층 영업 마케팅실.
우편 수령실 이런 거 있잖아!
아이씨, 내 말대로 해. 키보드 나야.
그럼 십칠 층 남자 화장실. 음, 여자 화장실이라고 하는 문제의 소지가 있으니까요. 전화번호.
자, 전화번호는 뭐 일일이로 하겠습니다. 휴대 전화번호 공일공. 어, 이건 뭐 존슨 번호 하겠습니다.
왜 이거는 제대로 쓰는 거야? 어?
아, 문자가 와야 될 거 아니야?
어, 그래요? 저장. 학력사항.
아, 근데 약간 좀 긴장이 되는 그게 있네요.
아, 그러게요. 재밌네요. 자, 저장하셨으면 다음 누르시면은 학력사항으로 이동을 하시겠고요.
학력 박사로 하자. 응. 그냥 뭐 고등학교 민족사관고등학교 있지? 응. 민족 민족으로 검색. 민족? 야, 이 새끼야. 아니, 어떡하는데? 야, 이거 이건 소송 걸릴 수가 있어. 아, 그렇습니다. 고등학교 입력하고 그다음에 대학 대학교 박사로 하자. 남서울대.
영 점 뭐 이, 이 점 일.
사 점 사. 아니, 그럼 지원이 안 돼, 멍청한 새끼야.
여기 학점 그거 없어 이제.
어, 그래?
어, 커트라인 없어.
등급.
없어 없어.
요즘 미성년 범죄가 되게 어? 정정 울리고 있잖아요.
사식 넣어드렸습니다.
뭐 이 정도 쓰면 되겠죠. 너무 열심히 하네.
아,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아, 근데 여러분들께서 정말 그 성적증명서 캡처해서 넣고 하면 어렵지 않을 거야. 우리는 지금 약간 가상으로 하는 거라서 약간 이런 어떤 시행착오가 좀 있네요.
야, 이거 내 이름 썼잖아. 이렇게 해도 되는 거야?
내려보세요.
아, 우리 이거는 최종 지원하지 맙시다. 저도 좀 살아야 되니까. 자, 학사, 남서울대, 기계설계 메카트로닉스 공학. <laughs>
자, 아, 이게, 아, 이게 그거네.
아, 맞아. 이거구나.
아, 이거 진짜 어려운데.
아, 이거 진짜 개 짜증나는 거. 아, 씨.
아, 씨.
이거 한번 봅시다.
자, 아니, 이게 간단히 이게 뭔지 설명을 좀 해줘.
전, 네.
올라, 올려서.
아니, 이게, 이게 삼성, 그, 어.
이게 삼성 어떤 전형에 정말 <laughs> 꽃! 삼성 지원의 꽃이지.
그러니까 저희 삼성, 아, 이게 보니까 삼성 채용 과정에서 되게 일종의 갑질 행태가 많다.
음.
그러니까 이게 저희가 늘 어, 불만을 토로했던 건데, 이 삼성 같은 경우는 그, 모든, 자기가 대학교 들었던 모든 수업 과정을 이렇게 등록을 하게끔 돼 있어.
음.
이거 하는 데만 한 세 시간 걸릴걸?
그러니까 여기 써 있습니다. 이수 교과목 세부 입력이라는 어떤 창인데요.
네.
전문학사 이상의 학위과정에서 이수하신 모든 과목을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편입하신 분의 경우 이전 학교 이수 과목도 모두 포함하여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수강 중인 과목이나 성적증명서에 기재되지 않은 기타 활동은 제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자, 이게 그러니까 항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밑에 어, 세부적으로 저희가 과목 유형, 전공명, 수강연도, 과목명, 학기 재수강 여부, 학점, 취득 학점, 성적 이런 것까지 다 입력을 해야 여기 이제 합산이 되거든요.
다 넣어야 돼, 이거.
총 이수 과목 수, 총 이수 과목 수 뭐 이런 직접 입력이 나오는데, 자, 이걸 해야만 이제 그 다음 그 전형으로 넘어갈 수가 있는 거죠.
음.
다음 단계로.
그렇죠. 일단 한번 해봅시다, 우리가.
일 학기. 무슨 학기? 야, 대학교에 학기를 그렇게 구분하나? 이거 빨리 넘길 거야, 그치? 성에 이해.
저희 남서울대에서 고소 들어오는 거 아니겠죠?
영광이지.
뭐 이렇게 해도 다음으로 넘어가지긴 하네요.
자, 그렇습니다.
자, 경력사항을 한번 봅시다. 경력사항.
경력상, 음.
음, 경력사항은 입력해야죠. 미필.
면제.
미필.
아, 미필하면 이런 어떤 활성화가 안 되네요.
음, 여자라고 합시다.
자, 직무 관련 경력, 경력인데, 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쓰고 항상 추가 버튼을 누르셔야 됩니다.
근무처, 어.
자, 보시면은 이게 이렇게 취업학개론 팔십칠 년부터 이십칠, 어, 그리고 보안, 보안 다 저장이 됐고요.
그러니까 이게 나오는 걸 항상 우리가 확인을 해야 돼. 어.
네네, 그렇습니다. 다 추가, 추가를 하나씩 눌러줘야 되고요.
어, 자, 대내 활동도, 어.
그러니까 하나, 하나만 있더라도 무조건 추가를 눌러줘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대내외 활동.
대내 활동도 뭐 대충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 아니 뭐 이런 게 있다는 것만 보여주면 되니까. 음.
아, 그래요. 온라인 활동. 취업학개론. 다음 보시면은 외국어 기타. 아, 드디어 나왔네요.
아, 그러네.
외국어.
자격 종류 뭐 있으면 입력하고 없으면 넘어가고. 어.
자격, 면허. 어, 여기다가 운전면허는 굳이 넣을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아, 이런 거 뭐.
자,
근데 영업 마케팅 하는 사람들 중에서는 그 운전면허 필요한 사람이 있어. 그래서 일부 기업들에서는 운전면허 있는 사람만 지원하는 어떤 그런 직무가 또 있어.
아, 그러겠죠. 아, 그렇지. 근데 뭐 굳이 그런 거 아니고서야 뭐 운전면허 이런 거 딱 썼다가 이 새끼 이거밖에 없어?
주류 영업 뭐 이런 거. 음. 자, 취미 특기 존경인물 이제 에세이가 시작됐네요. 아, 삼성 이게 되는 거잖아.
아, 그러네요. 어, 어. 어.
아니, 근데 위에 보면은 이거 취미 특기 존경인물 이런 것도 하잖아.
음.
사실 이런 거에 내가 봤을 때 너무 힘을 뺄 필요는 없어.
그렇지.
그러니까 이건 어떤, 어.
취미, 특기, 성매매, 존경인물, 이건희 전 회장님. 전 회장님? 어?
이건희 환자?
음.
환자분?
아니, 근데 돌아가셨다는 거를 이재용 부회장님께서 공식적으로 인정을 하셨잖아.
그래?
어.
어떻게?
법원에서 살아계셨을 때.
아, 그래? 아, 그런 말씀 하셨어?
아, 그거 못 봤어?
아, 나 안 봤어.
아, 이 새끼 삼성 지원할 자격이 안 돼 있네.
자, 취미 특기 뭐 예를 들어 아무거나 쓰시면 되고, 그러니까 너무 과한 거나 너무 그, 아니, 내가, 내가 쓸게, 내가 쓸게, 뭐.
폭.
폭발.
음.
존경 인물 같은 경우에는 뭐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런 걸 우리가 팁을 줘야 되는 거야.
오사마 빈라덴.
그러니까 이게 너무 그냥 삼성 관련된 인물을 나는 쓰는 건 약간 비추하는 거야.
그렇죠, 그렇죠.
어.
이런 거에서라도 조금 눈에 띄어야 되니까.
음. 그러니까. 자, 이런 식으로 하는 걸로 하고, 어, 그 존경 이유 같은 것도 그냥 너무 이렇게 <laughs> 제가 지금 시간이 없는 관계로 지금 배터리가 없네요.
음.
자, 그렇습니다. 어, 아무튼 그 이런 삼성 자소서 관련된 거는 저희가 특별하게 따로 스튜디오에서 간단하게 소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재밌네. 어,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여기 저장을 한번 해보면은, 어, 한번,
어, 저장을 하고, 그 다음에 다음으로 넘어가면 제출하게 돼 있는데, 어,
자, 어, 지원 회사, 삼성전자, 그리고 전공 계열, 어, 남서울대.
마지막으로 이제 선택하는 게 있지. 음.
자, 그 다음에 지원 부문. 이거 아까 선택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확인하는 차에서 이게 지원하는 이렇게 입력하는 난이 나와.
어,
자, 아, 이거 사트, 어, 응시지역이네.
아, 그렇지. 응시지역. 엘에이.
아마 이거 여러분들이 강서에 살면 강동으로 나오고 강동에 살면 강서로 배치받는 어떤 그 악마의 시험입니다.
영어. 그렇죠, 그렇죠. 아, 응시사유. 영어권 국가에서, 그렇죠.
자,
도움 요청, 예.
저거 이거 좀 불편하신 분들이 좀 요청하는 거야.
영어 못합니다. 통역 좀.
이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 아프신 분들 그 휠체어 같은 거.
최종 지원서 제출 해볼까요?
취소!
취소!
자, 그렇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삼성을 이렇게 저희가 같이 잘 지원하시길 바라고, 혹시 궁금한 점 있으면 저희한테 언제나 문의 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백 퍼센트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에세이 관련해서는 저희가 또 한번 파보는 걸로, 어, 다음 시간에.
짧게. 자, 시간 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화이팅! 자, 취준생 여러분, 건승하십시오. 취준생 여러분, 건승하십시오.
건승하십시오!
야, 이렇게 할까? 어, 네가 이쪽에 이렇게. 취준생 여러분, 건승하십시오. <laughs>